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대장님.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입가이. 전진 앞으로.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앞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예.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입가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예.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작업 끝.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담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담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좋아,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와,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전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앞으로.
좋아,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예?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예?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다 덤벼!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어우야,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예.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우야, 바탕뼈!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예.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목표
미네랄이
완료.
위치는 갑니다.
부족합니다.
기꺼이.
갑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